안녕하세요, 채프로와
폴박입니다.
오늘은 골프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멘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. 폴박이 PGA 선수들을 많이 만나잖아.
네.
그랬을 때 멘탈을 선수들은 어떻게 관리하고 멘탈 트레이닝을 하는 거에 있어서 되게 특이했던 점이 있었으면 좀 얘기해 줬으면 좋겠어.
브라이슨이랑 같이 일을 하면서 특이한 트레이닝 스타일이 있거든요.
네.
브라이슨은 그 self talk에 관련된 얘기를 해줬었거든요.
네. 네.
그 self talk은 저도 선수 생활하면서 코치랑 같이 그 self talk 좋게 할 수 있게끔 그 노력을 많이, 그 트레이닝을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반대로 브라이슨은 self talk이랑 공 날아가는 그 영향 없도록 노력을, 그 트레이닝을 한대요.
영향. 제가 설명을 살짝 드리면 self talk는 스스로한테 하는 말인데, self talk라는 게 의도와 상관없이 들어오는 것들이 있죠. 예를 들어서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아니면 들어갈 수 있어. 보통 이런 부정적인 언어가 들어오면 멘탈 코치들은 부정적인 언어를 내가 해야 되는 거를 바꿔서 스스로한테 self talk를 해라, 이렇게 지도를 많이 하거든요. 근데 지금 방금 한 얘기는 브라이슨 디샘보는 self talk가 공에 전달되지 않게, 공의 성공과 실패 여부에 영향이 안 미치게 훈련을 한다고 합니다. 맞나요?
네, 맞습니다.
맞아요? 네.
그래서 연습을 할 때 일부러 self talk을 아주 나쁘게 아주 공 딱 맞기 전에 임팩트 때 I'm gonna slice it 막 그런 식으로 트레이닝을 하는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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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쁘게? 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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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라이스 나라, 이씨! 막 이렇게 하는 거야.
말로는 슬라이스 치라고 하는데도 결과는 똑바로 가요.
똑바로 가.
계속 self talk이랑 그 결과가 안 맞으면 그러면 그 영향이 없어지는 거잖아요.
네. 네. 다르면, 네. 네. 네, 네, 맞아요.
그리고 뭐 self talk 아주 좋았는데도 결과가 나쁠 때도 많이 있으니까 그 반대로 트레이닝을 많이 했대요.
네. 네. 와, 진짜 신기하다. 네.
그쵸?
네, 진짜 신기해요. 이거는 진짜 우리 채널에서만 들을 수 있고 폴만 얘기해 줄 수 있는 얘기인 것 같아.
그 브라이스는 아무리 긴장돼도 자기는 그 트레이닝을 준비를 했으니까 자신감 없어도 그 준비해 놓은 거를 그냥 믿는 거죠.
중요한 순간에 브라이슨이 항상 이기잖아요. US 오픈의 그 마지막 홀에 그 벙커샷을 할 때 분명히 불안했겠죠, 브라이슨도. 이거 잘 쳐야 우승인데. 근데 셀프 토크를 좋은 언어만 했었다면 갑자기 부정적인 언어가 들어왔을 때 당황하겠죠. 그렇지만 연습 때 내가 부정적인 언어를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도 공이 잘 가는 걸 내가 눈으로 확인을 많이 했잖아요. 그러니까 확신을 갖고 하겠죠. 저도 선수 생활을 20년 했지만, 그리고 코칭 선수들을 많이 하고 있지만, 이런 얘기는 저는 처음 들어봤고 그런 훈련을 한다는 걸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. 그래서 이 얘기를 듣고 프로 선수들한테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, 슬라이스 나면 안 되는데 이런 부정적인 언어를 하면 안 된다고만 생각하시잖아요. 그걸 미리 연습만 되어 있다면 상황이 생겼을 때 부정적인 언어가 들어와도 당황하지 않을 것 같아요.
그리고 그 브라이슨 캐디 그렉 보다인이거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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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마지막 홀에 그 벙커 샷 엄청 힘든 샷이잖아요.
네, 말도 안 되게 어려운 샷이지.
아마 그쵸.
네, 네.
근데 그 벙커 들어가기 전에 그 캐디가 브라이슨한테 브라이슨, 너가 이 샷보다 훨씬 어려운 샷을 성공한 게 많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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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거는 아무것도 아니다. 그 응원을 해줬어요. 아주 좋은 말을 해준 거죠.
PGA 선수들도 대단하지만 동반해주는 캐디의 역할도 진짜 큰데 중요한 순간에 그런 말들을 잘 해주는구나.
그렇죠.
왜냐면 그런 PGA 선수들의 시합할 때 캐디의 역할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이 있을 텐데 가장 큰 게 그런 멘탈적인 거를 조언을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. 그죠?
그런 것 같아요. 네.
그죠? 오늘 너무 유익한 내용 너무 감사드리고, 골프 스윙할 때 좋은 팁을 얘기하는 것도 좋지만 저는 이 내용이 되게 의미 있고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골프에서 실력이 좋아질수록 멘탈이 중요한 건 아는데 그 멘탈을 트레이닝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곳이 많지 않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도 잘 몰랐었거든요. 선수 생활 할 때도. 제가 폴한테 질문했던 게 PGA 선수 중에 멘탈이 나쁜 사람이 있냐라고 했을 때 폴은 진짜 없다. 전 세계에서 100위권 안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전부 다 멘탈이 좋을 수밖에 없다. 그래서 골프가 되게 멘탈이 중요하다고 하는 건데요. 그 선수들이 멘탈이 좋은데 트레이닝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방법이었으니까요. 여러분들도 한번 셀프 토크를 좋은 것만 해보지 말고 나쁜 거를 해봐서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알고 자꾸 눈으로 확인한다면 공에 영향을 안 미친다고 느껴진다고 합니다. 그게 오늘의 핵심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거나 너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 우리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